아유, 그래도 London에 쓰레기통이 그래도 있어가지고 좋아. 뭐 먹고 이렇게 버리면 되잖아, 이렇게. 아우, 이거 손에 들고 다닐 필요 없이. 어, 오케이. 이제 집이 멀지 않았습니다. 이 약간 도심에서 떨어져 있는 브릭스톤 역에서 버스 타고 한 십 분 정도? 십 분 정도 와서 내렸는데, 여기서부터 한 십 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. 찾길을 좀, 어, 찻길을 건너가야 되니까 차가 지나갈 때까지 좀 기다리고. 왜 갑자기 차가 많이 가는 거야? 됐어. 약간 여기가 어디쯤이라고 해야 되나? 완 브릭스톤 역 주변은 아주 번화한데 버스 타고 한 십 분 정도 와서 좀 한적한 동네, 살짝 한적한 동네인데 여기 동네 이름은 잘 모르겠고 그냥 통상 뭐 브릭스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브릭스톤보다는 사실 좀 아래쪽이고, 또 클래팜이라고도 하는데 클래팜 커먼보다는 살짝 오른쪽이고, 아무튼 때로는 너 어디 사냐 그러면 클래팜이라고도 했다가 때로는 브릭스톤이라고도 했다가 그러고 있습니다. 그 중간 언저리에 있는 동네.